이번 시간엔 흔하디 흔한 강아지를 거래해 보겠습니다. 물론 메가펫 정도는 돼야 거래가 될 테니 진화시켰습니다. 거래 요청은 최대한 많이 받아볼 생각입니다. 물론 자펫 중에 자펫이다 보니 거래 요청은 많지 않을 거예요. 여러 서버를 옮겨 다니며 거래 요청을 받아볼 생각입니다. 어느 정도까지 거래 요청이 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흔하디 흔한 강아지 거래 시작해봅니다. 거래 요청 위주로 편집했으니 잘 보세요. 첫 번째 거래는 강아지 친구 고양이 메가펫입니다. 고양이가 필요하다면 당연히 거래 가능하겠죠. 다음은 마네키네코가 거래창에 올라옵니다. 레전더리 펫치고는 인기 펫이 아니죠. 손거래 같네요. 네온 바구미와 네온 강아지 그리고 타는 눈사람이 올라옵니다. 가치로만 보면 득거래 같아 보이네요. 날타 황금 그리핀입니다. 골드 펫이지만 출석 펫이라 가치가 높진 않죠. 손거래 같네요. 마우스와 미니언즈입니다. 이건 말 안 해도 알겠죠? 손거래입니다. 네온 방울뱀과 사막에그가 올라옵니다. 이번 거래도 손거래 같아 보이죠? 이번 거래는 많은 펫들이 올라옵니다. 물량으로 승부하네요. 능력 펫이 없긴 하지만 펫 하나하나 따져보면 득거래인 건 분명하죠. 재미있는 거래 요청이네요. 무능 메가 강아지와 치료견입니다. 결국 치료견을 타물로 거래하는 거네요. 손거래 같죠? 등급이 조금 높은 펫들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대부분 딱히 눈에 들어오는 펫은 없네요. 손거래 같네요. 가치를 맞추려고 노력한 것 같은 거래 요청입니다. 얼추 가치는 비슷해 보이는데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같은 친구가 다시 거래 요청을 했군요. 펫을 좀 더 추가하는 듯한데 역시나 손거래 같네요. 외국 서버에서는 미니언즈가 자펫 중에 자펫입니다. 거래창에 자주 보이네요. 손거래 같아 보입니다. 이번 거래에도 빠짐없이 미니언즈가 등장하네요. 하지만 가치로만 보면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지금까지 올라온 거래 중엔 가장 괜찮은 제안인 것 같네요. 이 정도면 누가 봐도 득거래인 것 같죠. 수락하고 싶지만 참습니다. 버섯친구와 천 개의 자동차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만 보면 득거래인 것 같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거래창을 가득 채우는군요. 많아 보이지만 가치로만 보면 비슷하거나 약간 특거래 같아 보이네요. 골드 드래곤이 올라옵니다. 골드 펫은 계속 말하지만 출석 펫이라 가치가 높진 않죠. 손거래 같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타물과 자펫이네요. 타물이라고 해도 가치로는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입니다. 거래창을 가득 채웁니다. 능력 펫은 없지만 펫들 하나씩 따져보면 특거래인 건 맞겠죠. 이번에도 거래창에 많은 펫이 올라옵니다. 하지만 자펫들만 가득하네요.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도 거래창만 채울 뿐 손거래 같아 보이죠? 되팔 목적이면 손이지만 거래는 가능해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도 되팔 목적이면 가능해 보이네요. 타는 박쥐는 그냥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도 괜찮은 제안 같아 보이네요. 타물을 포함해서 거래창을 가득 채웠네요. 이 정도면 거래 가능하겠죠? 네온 날타 강아지와 추가네요. 가치만으론 손이지만 다시 날타 메가 강아지로 진화시킬 생각이라면 거래는 가능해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흥미롭네요. 두 펫 모두 한정 펫이고 특히 개구리는 괜찮은 펫이죠. 가치를 떠나 거래해도 될 것 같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은 펫보단 자동차가 올라오네요. 자동차가 필요하면 몰라도 가치로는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다음 거래 요청은 나는 나무늘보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만 보면 손거래로 보이네요. 타는 네온 비버와 네온쥐 그리고 타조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비슷해 보입니다. 거래는 가능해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나는 빨드와 마그마무스 그리고 달곰과 추가네요. 가치로만 보면 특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번엔 날타 고대드래곤과 추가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특거래입니다. 고대드래곤은 멋진 펫이라 거래해볼만하죠. 이번 거래는 날타 아울로틀과 추가 펫들로 거래창을 가득 채우네요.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특거래인 것 같죠. 다음 거래는 타는 시바견과 추가 펫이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어진 거래는 타는 사탕산토끼와 추가 펫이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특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날타 네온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비슷해 보이네요. 거래할만하네요. 흥미로운 거래 제안이네요. 강아지 세 마리가 부족하지만 다시 타는 메가 강아지를 키우면 추가 펫을 얻을 수 있는 제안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능력 펫이 없지만 거래창을 가득 채우는 요청이네요. 하나씩 따져보면 득거래일 수 있지만 능펫이 아쉽죠. 이번 거래 요청도 앞선 제안과 비슷하네요. 능펫이 아쉽네요. 다시 받은 거래 요청입니다. 이번엔 거래창이 흥미롭네요. 가치를 따져도 분명 득거래입니다. 능펫도 있고 좋네요. 수락하고 싶네요. 이어진 거래입니다. 휴경사슴을 포함한 추가네요. 이번 거래 요청도 가치로만 보면 득거래입니다. 이번 거래 요청은 타는 수호사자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손이지만 펫이 멋있어서 거래할 만하죠. 이번엔 타는 스피노사우루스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득거래입니다. 거래할 만하네요. 다시 받은 거래 요청입니다. 타는 프레임얼룩말과 타는 네온 원숭입니다. 가치는 당연히 득거래입니다. 이런 제안은 거래해야겠죠. 이번 거래 요청은 단풍나방을 포함한 추가 펫들입니다. 가치로는 득거래입니다. 개인 취향에 따라 거래도 가능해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거래창을 가득 채우긴 했지만 애매하죠. 무당벌레만 보고 거래한다면 가능은 해 보이네요. 계속 거래 요청 받아봅니다. 나는 인꼬와 추가네요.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같은 친구가 다른 추가 펫으로 제안을 하네요. 그래도 손거래 같죠? 이번 거래 요청은 타물과 햄스터 그리고 정원에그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득거래입니다. 이번 거래 요청은 타는 메가지가 올라옵니다. 강아지보다 더 가치가 낮은 펫이죠. 손거래 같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은 타는 황금 유니콘입니다. 출석 펫인 황금 에그에서 나온 펫 중엔 가장 가치가 높죠. 다시 거래 요청 받아봅니다. 이번엔 타물과 꿀벌이 올라옵니다. 둘 다 현질을 해야 구할 수 있죠. 무과금인 분들은 거래 가능해 보이네요. 다음 거래 요청은 잠자리와 킹펭귄을 포함한 추가입니다. 가치로는 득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은 날타 정갈과 추가입니다. 날타 펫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손거래로 보여집니다. 이번엔 녹색 가슴건과 셔틀랜드 조랑말 연한 갈색 펫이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득거래입니다. 거래창엔 잘 보이지 않는 펫이네요. 이번에 올라온 펫은 타는 왕벌과 타는 루나 황금호랑이입니다. 가치로는 득거래고 되팔 목적이라면 거래해야겠죠. 이어진 거래에서는 날물과 킹펭귄 그리고 추가 펫들입니다. 가치론 득거래입니다. 날물은 거래할 만하죠. 다음 거래 요청은 타는 눈올빼미입니다. 가치로는 약득인 것 같고 되팔 목적이면 거래해도 되겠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거래창을 가득 채워주네요. 하나씩 따져보면 득거래입니다만 능펫이 아쉽네요. 이번에도 거래창은 어느정도 채워졌지만 가치로는 손인 것 같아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날타 네온 페르시안 고양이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비슷해 보이네요. 필요에 따라 거래 가능해 보이네요. 이번에는 타는 와이번과 자동차입니다. 가치로는 손거래입니다. 하지만 최근 와이번을 찾는 친구가 많아 고민해 볼만하네요. 이번 거래 요청에는 타는 꿀벌이 올라옵니다. 꿀벌이 드림펫이 아니라면 가치로는 손거래입니다. 이어진 거래는 타는 코브라와 스티커들 추가네요. 코브라가 인기 펫이 아니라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무지개 상자는 많이 손거래겠죠. 이번 거래 요청도 거래창을 채우긴 했는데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다시 받은 거래 요청에는 타는 시바견과 추가입니다. 당연히 손거래겠죠. 이번 거래 요청에는 펫을 많이 바꾸다 결국 타는 잠자리와 추가네요. 가치로는 손거래 같은데 능펫 레전더리가 필요하면 해볼만 하네요. 이어진 거래엔 날타 와이번이 올라옵니다. 앞서 말했듯이 가치로는 손이지만 와이번을 찾는 친구가 많아 고민해볼만 하네요. 이번엔 타는 물달곰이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많이 손입니다. 하지만 귀여운 펫이긴 하죠. 이번 거래 요청에는 할로윈 고양이 미라박스와 추가네요. 가치로는 손입니다만 박스깡을 못해봤음 해볼만 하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에는 초희귀 펫들이 올라옵니다. 등급은 높은 펫들이지만 가치로는 손거래로 보이네요. 다음 거래 요청에는 타는 송아지와 타는 해피아기오리를 포함한 추가네요. 가치로는 약득 정도인 것 같고 다들 귀여운 펫들이라 해볼만하죠. 이번엔 나는 구미호가 올라옵니다. 가치로는 손거래지만 되팔 목적이면 고민해볼만 하네요. 이번에는 타는 불가사리와 추가네요. 추가가 많긴 해도 손거래 같아 보이네요.
이번 거래 요청은 신박한 요청이네요. 누가 봐도 손거래인데 너무 당당하네요. 이어진 거래 요청에는 날타 스테고사우루스와 추가네요. 가치로는 손거래입니다. 다시 거래 요청 받습니다. 날타 네온 눈사람과 추가들이네요. 네온 눈사람만 보면 가치로 득거래입니다. 추가들은 모두 마음에 안 들지만 거래를 너무 오래 해서 여기까지 할까 합니다. 가치를 떠나 눈사람은 귀여운 펫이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렇게 해서 메가 강아지 거래를 해봤습니다. 흔한 펫이지만 거래할 만하죠. 모든 거래 요청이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지만 거래하고 싶은 제안도 몇 번 있었네요. 대략적인 가치도 알려드렸으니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모두들 좋은 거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